한국어 시작은 해랑한국어 금해랑입니다. 크루즈 여행기 정리하면서 크루즈 여행의 즐거움을 사진과 함께 공유합니다. 첫째, 입항하고 출항할 때 만나는 도시의 풍경입니다. 입항 출항할 때마다 갑판에 올라가서 도시와 만났습니다. 아테네에서 출항할 때의 설렘, 로도스 섬을 만났을 때의 놀라움을 아직도 기억합니다. 아테네, 테살로니키, 쿠사다시, 키프로스, 로도스, 크레타, 나플리오 세 도시를 만날 때마다 설렜고 하루 혹은 이틀의 여정을 마치고 떠날 때마다 아쉬웠습니다. 저는 전망 보는 것을 좋아해서 기항지를 만나는 것이 무척 설레는 일이었습니다. 생애 첫 크루즈 여행이어서 모든 기항지의 입항과 출항을 가능하면 보았습니다. 때로는 자고 일어나면 새 도시에 이미 정박해 있을 때도 있어요. 입항과 출항하면서 도시를 보는 것뿐만 아니고 일몰과 일출 보는 것도 즐거운 경험이었습니다. 로도스 섬에 도착해서 창밖으로 이 전경을 보았을 때의 그 놀라움을 아직도 잊지 못하는데요. 다른 항구와 달리 성벽 바로 옆에 크루즈 터미널이 있고 크루즈 바로 아래에 이런 성벽이 펼쳐져서 정말 그 풍경을 처음 봤을 때 너무나 경이로웠습니다. 떠날 때 많이 아쉬웠던 섬이고요. 지중해 크루즈로 여행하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섬이 로도스입니다. 첫 인상도 너무나 강렬했고 시티투어 버스의 길도 너무나 환상적이었습니다. 크레타인데요. 서양 문명의 탄생지라고 할 수 있지요.
삼각형 모양으로 보이는 산과 하얀 눈이 덮여 있는 산이 아주 인상적으로 다가왔던 곳입니다. 나플리오는 다음에 얘기할게요. 아테네는 승선하고 하선했던 항구입니다. 다른 크루즈가 정박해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다른 크루즈 배웅을 받으면서 우리 크루즈가 먼저 떠났고 또 우리가 하선하는 날에는 다른 크루즈가 떠나는 걸 보았습니다. 크루즈의 즐거움 두 번째는 셔틀버스와 텐더보트를 이용해서 기항지 시내까지 데려다 준다는 것입니다. 나플리오는 항구에서 크루즈가 기항하지 않고 바다 한가운데 닻을 내리고 텐더보트로 나플리오 항구까지 승객들을 실어 날랐어요. 텐더보트를 타면서 나플리오 항구를 크루즈 여행하듯이 볼 수 있었고요. 이 텐더보트를 타는 것 자체가 굉장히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 텐더보트 영상은 따로 제작했습니다. 세 번째, 다양한 음식과 디저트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식당에서 매일 다양한 메뉴를 만나고 온갖 디저트를 먹어볼 수 있습니다. 무료 식당만 이용하더라도 날마다 다른 메뉴의 음식을 먹을 수 있습니다. 식당에 가면 초기에는 사람이 많아 좀 기다리기도 했지만 날이 갈수록 사람들이 뷔페로 가고 식당에는 많이 오지 않아서 아무 때고 기다리지 않고 식당에 가서 먹을 수 있었고요. 테이블도 공유하지 않고 둘이서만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셋째, 크루즈 안에서 즐길 거리가 풍부합니다. 입항하자마자 튀어나가 기항지 관광을 했기 때문에 선내 액티비티를 활용할 기회는 많지 않았습니다. 스파, 도서관, 수영장, 헬스장, 갑판에는 트랙과 농구장이 있고요. 카지노와 갤러리, 각종 공연까지 다양한 즐길거리가 제공됩니다. 선실에 있는 텔레비전에서는 기항지 정보나 크루즈 내에서 진행되는 액티비티 내용을 알려줍니다.
야외에서 영화를 볼 수 있고요. 수영도 할 수 있습니다. 넷째, 선실이 웬만한 유럽 호텔보다 좋고요. 청소도 날마다 해줍니다. 셀레브리티는 날마다 보석을 모으는 이벤트를 했어요. 열흘 동안 모았더니 예쁜 펜던트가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기념품을 제공해 주기도 합니다.